신봉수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정부 빌리그래함 전도대회, 일단 화면 공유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천구백칠십삼 년 여의도 빌리그래함 전도대회를 했죠. 이때 이천이십오 년도 의정부 빌리그래함 전도대회를 의정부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한국 대부흥의 역사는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여의도 빌리그래함 전도대회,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상암동 빌리그래함 전도대회 오십 주년 기념대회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네. 네. 내일 저희 팀들은 빌리그래함 센터로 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정부 빌리그래함 전도대회를 준비하면서 복음전도의 선교의 준비라고 해서 빌리그래함은 전 세계에서 주의 권능으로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의 심령 가운데 친히 임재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역 복음전도 그리고 지역 복음 선교에 대한 개발 방법 안내책이 미국에서 이렇게 날라왔습니다. 페이지를 보게 되면은 먼저 이 페이지에 복음전도 선교란 무엇인가? 삼 단락의 효과적인 복음전도 선교의 원리. 네, 일에는 탑, 탐 필립스의 한마디가 나오고요. 또, 어, 세 단락, 네 번째 단락에서는 준비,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선언문, 여섯 번째는 보존, 그리고 도전.
이것은 지역 복음 전도 선교에 대한 개발 방법 안내를 잘 정리해 놓은 건데, 에, 탐 필립스의 한마디는 생략을 하고요. 이제 먼저 효과적인 복음 전도의 선교의 원리라고 전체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은 원칙 일이 전도는 성령의 사역이다. 원칙 이는 수확에는 씨를 뿌리는 일이 필요하다. 열심히 일합시다. 그리고 원칙 삼에는 효과적인 전도는 관계를 바탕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핵심적인 측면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칙 사는 참여는 헌신, 헌신을 낳습니다. 원칙 오는 효율성을 위해 구성합니다. 그리고 원칙 육은 책임을 훈련해야 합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음 단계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준비에는 지도력 개발, 그리고 지도력의 구성, 그리고 지도력의 책임, 그리고 집행위원회가 있어야 되고, 위원장이 있어야 되고, 코디네이터가 있어야 되고, 또 이제 거기에는 위원회 각 그룹의 위원장님들로 이제 구성이 되겠죠. 자, 기도와 안드레 작정위원장, 뭐 상담 및 후속 조치 위원장, 그리고 홍보, 광고 및 방문위원장, 그리고 재정 및 기금 모금 위원장, 그리고 준비 및 기술위원장, 그리고 안내위원장, 프로그램위원장, 확장사역위원장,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자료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조직을 정말로 헌신자를 모집을 하고 또 훈련을 시키고 그들에게 역할을 감당하고, 어, 그리고 교회에 동원을 해서 이제, 에, 빌리그램 전도대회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와 안들의 에, 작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효과적인, 에, 전도 설교의 열쇠는 안들의 작전입니다. 여기에는 뭐 상담, 프로그램의 원칙, 여러 가지 정리, 제가 중간에 있는 것을 다 설명을 할 수 없지만은 핵심적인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상담을 하다 보면 상담사의 선정 및 자격자가 있겠죠. 물론 교육받은 자들이고, 그리고 그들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자격을 갖추게 되고, 상담사 훈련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교육을 한 사람들이 이제 상담 시설이 있고, 상담사의 입문서를 하게 되고, 효과적인 상담의 원리를 이야기하고, 또 상담 준비를 하고, 그리고 도착 및 등록, 그리고 초대를 하고, 전도 대상자를 돕고, 상담사의 후속 조치 카드 작성을 하고, 이러한 것들이 세세하게 있지만은, 아, 그리고 적용하기, 이게 이제, 에, 조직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에, 선언문이 있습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무엇인가? 그리고, 어, 말씀으로 이제 그 정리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전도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프로그램 메시지의 전달, 원칙, 그리고 프로그램 형식, 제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의 주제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검토, 프로그램 작성, 참가자, 참가자 선정에 대한 실제 지침, 이러한 것에 대해서 또 확장사역, 그리고 어, 확장사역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또 계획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음, 보존입니다. 보존. 우리가 어떤 행사를 하고 나면은 후속 조치가 있어야 되고, 기본 원리들이 있어야 되고, 행동 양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개인 상담, 개인 방문, 양육그룹 혹은 에, 탐구그룹, 문헌, 그리고 교회 임무, 어, 중요한 사항들이 있죠. 그리고 일대일 양육, 그리고 검토하고 적용하기. 그 다음에 이제 선교 후에도 계속되는 전도에 대해서, 그리고 공동체 전도, 개인 전도. 네, 전도는 소수의 선교에만 국한되어서는 안 되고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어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가 이제 도전입니다. 도전. 어, 우리에게는 잠재력이 있는데 이러한 원칙은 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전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고, 교회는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성장해야 된다. 그리고 성장을 위한 목표 선정을 해야 되고, 그리고 성장을 위한 전략을 강구해야 되고, 그리고 전도자의 은사를 개발해 나가고, 그리고 신청의 필요성, 그 다음에 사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종이 어떤 사람인가, 이 사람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잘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그리고 또 열정, 복음 전파에는 이 갈급함이 있어야 되고 간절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한 거에 대해서 내용이 쭉 나오고, 어, 주님은 긍휼한 마음으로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상실감들, 복음을 전하는 동기, 그리고 어, 긍휼함의 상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잘 교육해주고, 오 영혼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주소서, 오 영혼을 긍휼히 여기게 하소서, 오 영혼을 죽도록 사랑하게 하소서, 오 복음으로 뜨겁게 타오르게 하소서. 네. 마지막 한마디는 주님께서 그분을 위한 여러분의 사역을 더욱 풍성하게 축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빌리그래함 전도 이걸 하다 보면은 준비 일정이 있잖아요. 언제 할 건가. 여기에서 집행위원장이 이제 정의, 임무, 역할, 관계, 책임, 집행위원장이 뭐 준비 및 기술, 상담, 확장사역, 재정 및 모금, 후속 조치, 임무 코디네이터, 기도와 안드레 작전, 프로그램 홍보, 미디어 및 방문 안내, 이러한 구체적으로, 어, 준비 일정을 짜고, 일부 소규모 임무에는, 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이, 그 직분자들 명예위원장을 세운다든가, 또 위원장 코디네이터, 뭐 재무 예산 및 기금 모금을 감독한다든가, 또 교회 생활에 대해서, 어, 기도 안드레 작전 사역자, 그리스도인의 삶과 정인, 강의, 상담 후속 조치, 안내원과 단체 예약에 포함한 장소 준비, 그리고 선교 프로그램, 커뮤니케이션, 지역사회 광고 홍보 및 정보 제공, 교회 언론 보도, 이런 것들을 이제, 에, 할 수가 있고요. 제한된 임무 일정에 대해서는 뭐 예를 들어서 구 개월부터 육 개월 전에는 어떤 걸 할 건가, 또 육 개월에서 삼 개월 전에는 무엇을 할 건가, 삼 개월에서 이 개월은 어떤 것을 할 건가, 이 개월에서 이제, 에, 어떻게 마무리할 건가, 이런 것들이 선교 대회 후에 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 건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책자에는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준비 및 기술위원장, 그 기술위원장의 정의, 임무, 역할 역시 마찬가지로, 에, 관계, 뭐 보고 대상, 어, 집행위원회의 관련 항목, 현장에서의 역할을 맡은 작업 그룹들, 그리고 상담 후속 조치, 단체 예약, 홍보 광고, 이러한 것들도 똑같이 이제, 에, 비슷하게 이제 조직을 할 수가 있고요. 플랫폼, 정기, 일반 서비스, 작업반, 표지판, 뭐, 그 다음에 장소, 어, 이렇게 계획을 할 수가 있고, 배치 및 기술, 어, 어떻게 하면은 참여자들에게 그 영상이 잘 보이는가, 뭐 이런 것도 좋죠. 선교의 장소의 선택, 실행계획, 그리고 준비는, 어, 전도 선교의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치 및 기술, 원칙, 전도 사명을 위한 준비, 그리고 장소 선택 준비, 그리고, 어, 인원은 얼마나 할 건가, 그리고 복음 전도 선교 기간은 언제에서 어디까지 할 건가, 장소 배정은 일정은, 어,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것에 대해서, 에, 잘 말씀해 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상담위원장, 내가 이제 상담위원장을 맡았다 하면은 뭐 상담위원장의 정의, 임무, 역할, 관계, 책임 이러한 것들이 쭉 있겠죠. 그리고, 어, 훈련 상담사가 있고, 또 뭐 상담 준비를 하고, 그리스도인의 생활 및 정인 수, 어, 수업위원회가 있고, 인터뷰와 채점 지침이 있고, 이런 그 교육을 시키는 프로그램이 다 이 책자 안에는 있습니다. 상담사의 보고, 뭐, 그 다음에, 어, 상담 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세모하게 세세하게 잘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학장사역 상담사, 재정 및 기금모금위원장, 예, 그 다음에 이제 재정 및 기금 모금 위원장도 정의 임무, 또 이렇게 쭉 재정 및 기금 모금 원칙, 책임 구조, 모금 전략, 기금 모금을 위한 제한, 이러한 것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고요. 제안을 받기 위한 지침, 그리고 이제 선교대회 샘플 예약 범주에 대해서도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정 일정도 어, 해놓고, 그다음 후속을 이제 조치, 후속 조치 위원장을 맡았다. 여기도 역시 정의 임무, 그리고 역할 관계 책임, 후속 조치의 그룹, 후속 조치 팀, 그리고 이제 후속 조치팀의 전반적인 책임이 어떤 건가, 이런 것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전도대회 일일 요약이라고 해가지고 샘플로 후속 조치의 통계 양식이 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 문의자의 후속 조치 양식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정위원회, 이제 내가 어, 여기 임무 전, 선교대회 중, 선교대회 후에, 그다음 후속 조치 일정, 어, 이렇게 잘 네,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선교 코디네이터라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정의, 임무, 여기에서 역할, 관계, 책임 이렇게 잘 에, 기록이 되어서 어, 우리가 이제 책을 보면서 어, 공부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교회 지도자의 집회라고 해가지고 어, 보고, 보, 어, 복습하면서 교회 지도자 집회에 통해 시행된 전도교회 원, 선교 원칙을 우리가 한번 쭉 살펴보게 되면은 어, 마스터 일정, 어, 뭐 구월에서 어, 육 개월 전에, 그 다음에 육 개월에서 삼 개월 전에, 삼 개월에서 이 개월 전에, 이 개월에서 뭐 이제 그 시작하는 그 단계, 이렇게 이제 선교대회 다음 날까지의 에, 뭐 마지막 회의 직후에 장소는 이전 상태로 복원한다, 뭐 대여 장비에 반납한다, 뭐 이런 어, 여러 가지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기도와 안드레 작전 위원장이 내가 맡았다. 그러면은 여기도 어, 정의, 우리는 기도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올바른 동기를 가져야 합니다 하고 뭐 이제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에도 임무는 역할, 관계, 책임 요 쭉 나오고, 안드레 작전 개, 개요, 그 다음에 기도와 안드레 작전 일정, 역시 마찬가지로 구 개월에서 육 개월, 육 개월에서 삼 개월, 삼 개월, 이 개월, 이 개월에서 바로 언제까지 프로그램 이것을 할 건가. 프로그램 위원장도 역시 마찬가지로 정의, 임무, 역할, 관계, 책임, 그리고 이제 역시 그렇게 똑같이 나가는 겁니다. 또 홍보 미디어 방문위원장 역시 이것도 그 맡았을 때 정의, 임무, 역할과 관계와 책임, 언론과 미디어, 이제 홍보니까 지역 선교 뉴스 게시판에다가 어떻게 홍보할 건가, 광고, 그리고 교회 홍보는 어떻게 할 건가, 그리고 방문은 어떻게 할 건가, 이런 조직이 있고, 그 다음에 광고 및 홍보도 이제 광고는 어떻게 하고 방법은 어떻게 하고 하는 것이 이 안에 다 있습니다. 원칙은 어떻게 세우고 자료는 어떻게 하고 검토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홍보 미디어 방문 일정도 역시 구 개월에서 육 개월, 그리고 육 개월에서 삼 개월, 삼 개월에서 이 개월, 그리고 이제 적용하는 이러한 것이. 그 다음에 안내위원장, 내가 만일 안내위원장이 됐다. 정의 임무, 역할과 관계와 책임과 안내위원장 일정, 구 개월에서 육 개월 전에는 뭐 채용 태스크 그룹 한다, 등록 카드를 선정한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육 개월에서 삼 개월에는 뭐 모집 시작이다. 계획 안내 요구를 사한다. 삼 개월에서 이 개월에는 어, 추가 채용 추진을 한다. 그리고 어, 주문 재료로 뭐 배지라든가 헌금함, 실용성을 위한 장소 준비 그룹과 뭐 연락이라든가, 이 개월에서는 절차 및 총연습에 관한 자원봉사의 소통을 하고, 그리고 선교대회 전 총연습을 하고 선교대회, 그리고 자료는 헌금 용기는 어떻게 하고, 에, 배치는 어떻게 하신가, 이런 에, 기록들로 이제 조직이 다 되어 있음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책을 정말로 어, 그리스도의 고백, 하나님과 동행, 하나님의 응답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응답 그리스도의 영접하라 등 여러 가지 성경 공부를 뭐 하세요. 그리스도와 동행하기, 매일 기도하십시오. 예, 타인을 섬겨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그리스도에 대한 지내십시오. 여러분의 삶과 복음을 나누십시오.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십시오. 시험에 들게 되면은 안 됩니다. 능력을 나누십시오. 이러한 어, 하나님을 아는 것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고 쭉 또 그리스도를 나누기, 뭐 소개하고 삶을 통한 나눔, 그리고 말씀 나누기, 능력을 나누십시오. 나눔을 위한 계획들, 하나님은 아는 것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예, 메시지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고요. 뭐 그리스도를 따라하기, 뭐 성경 공부를 하세요. 매일 기도하세요. 후속 조치를 하세요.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십시오. 타인을 섬기십시오. 의심과 두려움을 극복하시고 오늘 하루를 사십시오. 시험에서 축복을 발견하십시오. 등 이러한 것들이 쭉 해서 우리 번역을 주경수 님이 번역을 했고, 어, 발행인은 우리 최남수 목사님께서 했습니다. 세계 기도선교회, 세계 기도자 학교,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명교회에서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복음전도 선교의 준비에 대해서 이렇게 이천이 년 빌리그래함 훈련팀이 빌리그래함에서 복음전도협회 이렇게 놨는데, 지역 복음전도 선교에 대한 개발 방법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제가 요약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에, 공유를 하면서 네. 여의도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뒤에 오늘 어, 우리 기도했던 예, 팀들이 어, 여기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이십오일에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한 이만 명이 참여를 하고 이만 명이 한 명씩을 만일에 전도해서 데려온다면 사만 명이 되겠죠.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라. 시편 백십팔 편 십칠 절 말씀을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요번에 이제 빌리 그레함 전도협회 세미나의 참석자 명단은 홍지영 총장, 곽성창 목사, 권정혁 목사, 이규상 목사, 태근웅 목사, 유성국 목사, 강건식 목사, 양규호 목사, 배종호 목사, 고은경 사모, 강성현 목사, 장강수 목사, 김용복 목사, 김용감 목사, 김영호 목사, 기영아 사모, 신봉수 목사, 윤두태 목사, 정남훈 목사, 최성용 목사, 최신우 목사, 최재준 목사, 이상용 장로, 현경만 장로, 한성민 안수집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봉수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